자, 백이십삼 페이지 이제 반비례 그래프, 반비례에 대해서 이제 배울 건데, 반비례 관계라는 게 도대체 어떤 건가 이제 살펴보기 위해서 예를 한번 들어볼게. 예를 들어보면, 어, 길이가 사십 센티미터인 이런 끈이 있었어. 끈. 이 끈을 사람 X명이 나누어 가질 때 한 명이, 한 명이 가질 수 있는, 한 명이 가질 수 있는 끈의 길이 이렇게 해볼까? 자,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사십 센티미터인 끈이 있었는데 그걸 X명이 나눈다라고 했으니까 이 X명이라는 거는, 어, 몇 명인지 모르는 거야. 그러니까 한 명일 수도 있고, 어, 두 명일 수도 있고, 그때 한 명이 가질 수 있는, 그 각각의 한 명이 가질 수 있는 끈의 길이를 이렇게 Y라고 표현을 해볼 거야. 그러면 자, X에 따라서 Y 값이 이렇게 바뀌게 되니까 아, 얘는 무슨 관계가 서로 있겠구나라는 걸 알 수 있겠지. 그래서 X에 따라서 Y, 그 한 명이 받는 끈의 길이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 거야. 그럼 예를 들어 한 명이었다 치자. 그러면 한 명이 사십 센티미터인 끈을 받으려면 얘는 당연하게 사십 센티미터 이렇게 되겠죠. 그죠? 두 명이 사십 센티미터인 끈을 나눠 가지려고 했을 때 한 명이 가지려면 어떻게 해줘야 돼? 이 사십을, 그치, 이로 나누니까 그래서 한 명은 이십 센티미터를 갖게 되겠지. 각각. 자, 이제 만약에 세 명이었어. 세 명이 사십 센티미터 끈을 나눠서 갖는다라고 하면 얘도 삼분의, 그쵸? 사십 센티미터씩 이렇게 나눠 가질 수가 있더란 얘기야. 마찬가지로 네 명이야. 한번 더 해볼게. 네 명이서 이제 나눠 가져볼까? 그러면 네 명이서 가지면 전체를 십 센티미터, 그러니까 네 명이 나누니까 각각 십 센티미터씩 나눠 가질 수 있더라 이 얘기야. 여기까지 됐지? 그러면 자, 이 관계에서의 특징을 한번 살펴보니까 특징은 X값이 봐라. 여기서 두 배 이렇게 늘어났어. 그치? 그랬더니 이때 Y값은 얘가 두 배 했잖아? 그랬더니 이 Y값은 이분의 일 배가 된 거야. 그치? 사십 곱하기 이분의 일. 그치? 그럼 만약에 얘가 세 배가 됐어. 그러면 얘도 사십의, 즉 삼분의 일 배가 되더라 이 얘기인 거야. 아, 그래. X값이 두 배, 세 배, 또 네 배 이렇게 증가하는 거야. 네 배 이렇게 됐더니 Y값은 자, 이분의 일 배, 삼분의 일 배, 사분의 일 배가 되는 이런 관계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런 관계를 반비례 관계다라고 얘기해. 오, 정리 한번 다시 해볼게. X값이 뭐라고? 두 배, 두 배, 세 배, 네 배 됨에 따라, 에 따라 y 값도, y 값이 어떻게 된다고? y 값이 이분의 일 배, 삼분의 일 배, 사분의 일 배 되는, 되는, 되는 관계. 이것을 반비례 관계다라고 얘기했어. 됐죠? 아, 이런 거구나. 그렇다면, 자, 얘의 특성을 한번 더 살펴볼까? 얘의 특성을 보니까 이때 x하고 y를 이렇게 곱해보는 거야. x하고 y를 곱했더니 뭐가 돼? 어, 사십이 되네. 얘도 이 x랑 y를 오, 곱했더니 뭐가 된다? 사십이 돼서 어, 얘도 마찬가지로 이 각각을 곱했더니 사십이 돼서 이 특성은 x랑 y의 곱이 어떤 a라는, 지금 여기선 사십이죠. x, y의 곱이 여기, 여기선 사십이었어. 이 사십으로 이 사십이 일정한 상수. 자, 저 일정하다라는 건 상수라고 했죠. 그래서 일정한 수가 된 거야. 상수 사십이 되더래. 그러니까 반비례 관계에서의 특성은 x, y의 값이 a로 이렇게 해서 일정하게 되는, 이때 a는 상수가 되더라 이 얘기야. 여기까지 이해됐죠? 음, 좋아요. 또 한 번 예를 들어볼게요. 이런 예도 있어요. 이런 예, 뭐가 있느냐? 뭐 비슷한 얘기는 해요. 어, 뭐 우유, 우유, 우유 백 리터를, 백 밀리리터를, 백 밀리리터 너무 적네. 백 리터를, 어, X명이, 명이 나누어 가졌어. 얘도 나누어 가질 때, 가질 때 한 명이 갖는 한 명의 명의 우유 양을, 우유의 양을 어, Y라고 해볼게요. Y 리터라고 하면 이때 잘 모르겠으면 어떻게 한다고? 표를 한번 만들어 보는 거야. X, Y. 자, X가 한 명이야. 그럼 몇 리터를 혼자서 먹는 거야? 백 리터? 어이구야. 그죠? 두 명이서 먹어. 그럼 몇 리터를 먹는다? 오십 리터. 그치? 각각 오십 리터. 똑같은 내용이죠. 자, 세 명이서. 얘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돼? 삼분의 백 리터. 음, 느낌이 왔죠? 얘는 X, Y, X, Y를 곱하니까 얘도 아, 반비례 관계가 되네. 근데 X랑 Y를 곱하면 뭘로 일정했어? 그렇게 백으로 일정했죠. 그래서 이 반비례 관계의 이 관계식은 어떻게 나오는지를 봤더니 봐라. 에, 이 Y는, 이 Y는 X를 백으로 나눴더니 이렇게 Y가 나왔어. 그치? 자, 이 뜻을 조금 어려우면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어. 선생님 아까 X랑 Y를 곱하면 몇이 나왔다고? 이렇게 백이 나온다고 했잖아. 그치? 그러니까 이 Y는 양변을 X분의로, 그 양변을 X로 나눠버리면, 자, Y는 X분의 백 요런 꼴이 나와서 관계식은 X분의 백이더라 이 얘기야. 그럼 방금 앞에 했던 이 식의 얘도 관계식을 어떻게 쓸 수가 있냐면 엑스와이가 사십으로 일정했잖아. 그러니까 y는 뭐라고? x분의 사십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얘기야. 그래서 나 반비례 그래프는, 반비례 관계식은 특성이 뭐가 있냐면 여기다 쓸게. 반비례 관계식은 특성이 y는 항상 x분의 a 꼴로 나오는데 이때 a는 일정한 a가 상수가 되더라 이 얘기야. 알겠죠? 그럼 이제 이 a는 어떻게 구하면 된다고? 이 x랑 y를 항상 곱해보면 일정하게 나오고 그 값이 a가 되더라 이 얘기야. 여기까지 됐죠? 음, 좋아요. 하나만 더 예를 한번 해볼까? 이런 예도 있어. 자, 십 킬로미터를, 어, 십 킬로미터, 이십 킬로미터, 좋아요. 이십 킬로미터를 달리는데, 자, 이십 킬로미터를 달리는데, 자, 이십 킬로미터를 달릴 때의, 어, 속력을, 속력을 X라고 하고, X 킬로미터라고 하고, 그 다음에 시간을 Y C라고 이렇게 얘기할게요. 그러면 이건 어떻게 구하느냐? 자, 볼게. 얘도 마찬가지로 속력이 일 킬로미터야. 그럼 몇 시간이 걸렸냐면 일 킬로미터, 한 시간에 일 킬로미터씩 가는 거니까 이십 시간이 걸리겠지. 그렇게 풀 수가 있다는 얘기야. 그래서 어, X, Y 하여 X가 일 대 Y가 이십이야. X가 이, 속력이 이 킬로미터야. 그럼 몇 시간 걸려? 열 시간 걸리는 거야. 이렇게 해서 자, 삼, 세, 세 시간이야. 그러면 속력이 삼이야. 그러면 삼분의 이십 시간이 이렇게 걸린다 하여 벌써 둘의 곱이 일정함을 알 수 있죠. 그래서 y는 얘는 어떻게 된다? x분의 그렇죠? 이십이다. 이렇게 구할 수 있다. 그런데 사실 우리가 앞에서 방정식을 활용해서 배웠어. 자, 뭐라고? 이 시간 y는 그렇죠? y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였으니까 이 속력이 x고 이때 거리는 이십이야 하여 y는 x분의 이십 이렇게 표를 나타내지 않고도 구할 수 있다. 그쵸? 그래서 얘를 한번 더 들어봤습니다. 자, 이제 예제 일 번 같이 한번 풀어볼게.
어, 이건 지금 방금 말했으니까 풀 수가 있겠네요. 똑같네요. 예제 일 번. 그 아까 풀었던 그 예와 똑같습니다. 육백 밀리리터의 우유를 X명이 똑같이 나눠 마실 때 한 명이 마시는 우유의 양을 Y 밀리리터라고 했을 때 표를 완성하라. X, Y 너무 쉽죠? 이거는 다 해봤으니까 한 명일 때, 그쵸? 육백 밀리리터를 먹겠지. 한 명이서 다 마시는 거야. 두 명이면 육백 밀리리터 마시려면 어떻게 해줘야 돼? 나눠 마셔야 되니까 삼백이 되겠고, 그쵸? 왜? 그치? 그래야 나누기 이를 해야 삼백이 나오지. 한 명당 삼백 밀리리터씩 마시는 거야. 세 명이면 어떻게 되죠? 세 명이면 이백 밀리리터를 마실 테고, 네 명, 네 명이면 백오십 밀리리터를 마시겠지. 이래서 얘를 어, 점점점, 점점점 이렇게 구해봤어. 그치? 그랬는데 두 번째 y가 음, 표를 완성했고 y가 x에 반비례하는지를 말하라 라고 했어. 그치? 얘는 반비례하는 게 맞습니다. 어떻게 알아? 두 배, 세 배, 네 배 될 때, 자, 이분의 일 배 됐죠? 그 다음 몇 분의 몇 배? 삼분의 일 배 되지. 그렇지. 삼분의 일 배 하니까 이백 나오잖아. 그리하여 아, 반비례 그래프가 반비례가 맞습니다. 관계식으로 나타내시오. 관계식. 자, y는 뭐라고? x분의 a로 나타낼 수 있는데 이 a는 둘을 x와 y를 곱함으로써 알 수 있어. 자, 두 개를 곱했더니 몇이야? 육백이었지? 이렇게 육백 이렇게 알 수도 있고, 사실 육백을 x로 나눠야 y가 나오겠지 라고 해서 처음부터 구할 수도 있습니다. 이해됐죠? 좋아요. 여기까지 하고 다음 페이지 이어서 나가보도록 할게요.